사라진 파일. 도연은 오랜 시간 닫혀있던 동철의 노트북을 켰다. 비밀번호는 삼백십칠. 삼 년 전 지나가 사라진 바로 그날. 이건? 민우와 함께 동철의 오래된 파일을 열자 녹화된 영상 파일 하나가 있었다. 신호. 재생 버튼을 누르자 흑백 화면 속 진아는 술집에서 누군가에게 봉투를 건넸다. 곧이어 따라붙는 그림자. 저 남자 종만이야. 민우가 중얼거렸다. 그리고 뒤이어 등장하는 위성체. 그의 눈빛은 누군가를 확인하고 있었다. 그게 바로 진아였다. 그날 있었던 일을 누가 지워버린 거야. 영상은 중간에 끊겼다. 누군가 증거를 잘라낸 것이다. 왜 동철은 이걸 숨겼지? 도연의 눈빛이 흔들렸다. 그 순간 민우의 휴대폰에 문자 한 통이 도착했다. 그 영상 네가 갖고 있으면 안 돼. 익명. 민우는 고개를 들었다. 누군가 아직 이걸 지켜보고 있어. 엔딩. 지워진 기억, 조작된 영상. 삼 년 전의 진실은 지금도 누군가에 의해 은폐되고 있다.